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LS 일렉트릭인데요 자, LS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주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연속, 7거래일 연속 계속해서 좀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한미, 이제 에이팩에서 이 한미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타결이 극적인 타결이 되면서 지금 이 이제 데미 투자 관련돼가지고 내용들이 좀 상세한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LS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제는 아 죄송합니다. LS 일렉트릭뿐만 아니라요. 지금 LS 그룹 관련돼가지고 좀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이냐? 자, 지금 이제 북미 시장에다가 북미에다가 이제 2030년까지 해저 케이블 전력 장비. 그리고 권선 등 이제 미국의 전력망 인프라에 대해서 약 30억 달러를 투자를 하기는 것으로 지금 약속을 받았다라고 이제 백악관에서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더 이제 북미양 이제 AI 인프라 전력기기 관련돼 가지고 수출량이 다시 한번더좀 극대화가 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또 그리고 지금 LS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요. 개별 모멘텀도 있죠. 지금 유, 영국의 이 일렉시스와 고사양 배전 반솔루션 개발을 위해서 MOU를 체결을 했다라는 소식에 또 다시 한번더 상승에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지금 기관에서의 순 매수세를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지금 거의 13거래일 연속으로 큼직하게 기관들에서 이제 수급들이 들고 있고, 자 특히나 이 기간 중에서도 이 연기금에 대량의 수급들이 좀 눈여겨 보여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추세선잘 잘 타고 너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세 우상향 제도를 하고 나가고 있고, 자, 이제는 지금 더욱더 이제 AI 관련된 내용들이 뉴스들이 많이 나오면서 AI 인프라에 관련된 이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아직까지도 이 젠슨 CEO가 분명히 한국한테 이래 이 얘기를 했었어요. 뭐라 했냐? 자, 한국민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에? 굉장히 좋아할 만한 선물을 내가 갖고 왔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일단 오늘 오후에 이제 얘기를 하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면서 그 기대, 관련된 기대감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제 그 관련된 뉴스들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않고 있긴 한데, 자, 결국은 이 일렉, 아, 죄송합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요, 지금 에, 한국과 한국과 AI 관련돼서 협력 관계를 계속해서 좀 유지를 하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고, 자 특히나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만약에 젠스랑 CEO가 AI 데이터 센터 관련돼가지고 센터 관련돼가지고 이제 한국에다가 더 짓겠다 건 신설을 하겠다라는 소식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LS 일렉트릭뿐만 아니라요, 국내 이제 전력기기 관련된 종목들 날라간다. 라고 한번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루몬 먼저 말씀드리다고 하면은 자 지금 현재 제 손에 이 LS 일렉트릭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l s l 렉트릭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이제 문의 문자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신을 제대로 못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들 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LS렉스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회까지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LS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사인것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L1렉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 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L1렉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놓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지 냐 저는 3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쉽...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팔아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